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샤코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고! 아수라장 영상 한 삼 일 달렸으니 오늘은 원조 칼바람. 눈 쪽에서도 쿨감 좀 챙겼고 템도 쿨감 위주로 올리고 그 쿨감 에이피 샤코 한판 해볼게요. 상대도 들어오는 챔들이 많아서 꽤 재미 좀 볼지도 모르겠고. 아우, 렝가 점화 걸걸. 그럼 지금 걸러가면 되죠 뭐. 집중 집중. 이번엔 오른쪽 부시로 가서 박... 예? 노틸 개고수. 렝가 괜춘? 아유, 거기 부시 뭐 모임 이슈. 아. 뭔데? 아암마 우클릭하다가 렝가 쳐버렸어요. 봄비던 저라. 부시업가 킹받네. 점화 걸었는데. 그렇지, 갱플은 뭐야? 저런 저런. 우리 heal pack 챙기고 상대 것도 챙겨요. 잘 먹고 갑니다. 박스 조심하세요. 노틸 갱플 반피. 근데 대포 좀 잡아주세요, 형들. 간다, 오리야. 우린 할 만큼 했다, 오리야. 렝가공 조심. 일로 온다. 럼블형 괜춘? 들어가시고요. 아리 잡기엔 체력이 너무 많이 남았군요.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잘 먹고 갑니다. 이 맛에 샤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heal pack 내꺼. 바로 수영이 잘리는 건 좀 큰일이네요. 갱플형 거기 박수. 노틸형 거기도 박수.
놓치지 않을 거예요. 들어가시고. 와씨 더블유 손마라 저게 안 죽네. 그래서 횃불 사왔고요. 가보자 가보자. 일단 부시부터 먹어줍시다. 스킬 쿨이. 어디 가려고. 타임. 저는 일단 여기까지. Q 돌면 바로 갱플 조지러 갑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아리 개고수. 얼른 막으러 갑시다. 포탑 절대 지켜. 앙 지켰디. 홀리 쉣. 노티령 그래도 그건 좀. 부시 확인하러 갑시다. 오리형 사라지. 좀만 기다리시. 팀과 저를 위해 부시는 항상 체크해둡니다. 개피 누가 있는지 항상 확인. 은침 싹 보내. 안되지 안되지. 랭가 컷. 예? 야씨 원딜이야. 아까부터 아리 킹받게 하네. 지평선까지 올리면서 쿨감 구십팔 퍼센트 완성. 여기저기 박스 마구 깔아버려. 우리 형은 죽을 생각인가봐요. 박스! 박스 조심. 박스가 아주마토리인데요. 일단 저쪽 부시로 가서 다음 큐에 분신 데려와야지. 아아리야.
아, 맘에 안 드네 아리 녀석. 아리 어딨어? 누구세요? 때리다 만다. 잘가. 포탑 지켜이. 앙 지켰디. 아, 부시역강. 어휴, 살았다. 우리 형 때, 에헤이, 어디다 잡으려고. 아이고, 저런. 그렇게 됐다, 노티라. 어. 항상 부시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이 부시는 제 겁니다. 물놈들 저 뒤에서 숨어있는 거 보세요. 튀어야겠다. 저희도 노틸 뽀삐 이니시만 조심하면 뭐 안전합니다. 이러면 한타 시작임. 아리야. 지평선으로 아리 위치 확인. 아리 넌 뒤졌다. 막타까비. 분명 노틸이 이니시 걸었는데 왜 노틸만 살아있는 거죠? 노틸 너는 탱커 자격이 없다. 누군가 정거장을 탈 테니 미리 튑시다. 풀마다 여기저기 박스 깔아주고요. 갱플 체력 확인. 본체 얼음. 이제 튀어. 바루스 형 미안하다. 건강하게 지내. 어, 이기냐? 아이고, 도와줄걸. 다시 천천히 박스 깔면서 싸울 준비. 눈 망했고요. 어그로라도 끌어야겠다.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일단 살았어. 궁도 다시 찾고 부시 먹으러 가줄게요.
아, 갱플 못 참겠는디? 저는 갱플을 잡아야겠습니다. 존내 튀어. 들어와. 랭가 걸렸고. 박스지로. 도망가느라 바쁘구만. 아리. 그, 이걸 살아남다니. 이게 샤코지. 우추에 신발 팔고 아기 사고 영양 먹는다는 게 노딱으로 템 들고 온 저이고요. 노틸 개피에 풀까지. 좋아요. 이럼 들어가 볼만 한데요. 아맞다, 랭가고. 살려주세요. 아리 멈춰. 응, 아리 풀피 컷. 랭가공인데 들어갔다가 폭망. 한타 이겼음 됐죠 뭐. 노틸은 내 분신이랑 왜 저러고 있는지 진짜 모름. 그 쿨감 메타라 딜은 별로지만 S 받았으니 한잔할게요. 박스로 재미 많이 봐서 만족합니다. 행 혼자선 할 게 없긴 해. 고생했다 노틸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